안녕하세요. Nespresso 커피 바드 고유진입니다. 오늘은 오직 네스프레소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커피 넘버 20의 탄생 스토리를 전해드리려고 해요. 최상의 커피 한 잔을 위한 네스프레소의 20여 년간의 여정을 알아보고 특별한 커피로 잊지 못할 맛의 경험을 함께 해볼까요? 2003년 어느 날 최상의 커피 한 잔을 완성하고자 하는 우리의 열정이 싹트게 되었습니다. 이 여정의 시작은 최고의 커피 품종을 찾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우리는 수많은 아라비카 품종을 끊임없이 blind tasting한 후 두 가지 아라비카 품종을 선별하고 이 둘을 교배 경작하여 무려 7년 만에 완전히 새로운 넘버 20 커피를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넘버 20 커피 묘목을 키워낼 완벽한 terroir를 찾기 위해 인도네시아, 니카라과, 콜롬비아 등 다양한 terroir에서 경작을 시작합니다. 각 지역에서 경작된 커피를 tasting한 후 콜롬비아 북서부 지역인 카우카와 칼다스를 넘버 20 커피를 위한 최적의 terroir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네스프레소의 지속가능성 품질 프로그램으로 파트너십을 이어온 59명의 콜롬비아 농부들과 함께 100만 그루의 커피나무를 정성스럽게 경작하여 마침내 20년에 걸쳐 완성된 독보적인 맛을 선사하는 넘버 20 커피를 처음으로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넘버 20는 단순히 입으로 마시는 커피를 넘어 커피가 추출되는 순간부터 시각, 후각, 미각, 심지어 청각까지 우리의 모든 감각기관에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하는 커피입니다. 커피를 다 마신 뒤에도 진한 감동과 긴 여운을 남기는 커피이기도 하죠. 넘버 20만의 온전한 매력을 경험하고 더욱 특별한 기억으로 만들어줄 커피 tasting 방법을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눈으로 추출된 커피의 색상과 크레마를 확인해보세요. 부드럽고 매끄러운 질감의 크레마가 커피 표면을 모두 감싸 안고 있습니다. 이어서 커피의 아로마가 풍성하게 발현될 수 있도록 커피가 담긴 컵을 충분히 회전시켜 swirling한 뒤 컵에 코를 가까이 가져가 향을 맡아보세요. 가장 처음 느껴지는 향과 끝까지 긴 여운을 남기는 향에 집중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커피를 살짝 머금고 입안 전체에 그 맛과 향을 코팅하듯 부드럽게 굴려주세요. 커피의 맛은 물론 입안을 채우는 커피의 바디감과 기분 좋은 산미까지 느껴집니다. 커피를 다 마신 뒤에도 내가 느낀 커피의 맛과 향을 회상하며 넘버 20 커피를 다시 즐기고 싶은 순간, 함께 즐기고 싶은 사람, 또 커피와 잘 어울리는 노래, 책, 영화 등을 떠올려 보세요. 평소에 잘 느껴보지 못했던 다채로운 커피의 풍미와 경험이 오래도록 행복한 기억으로 남게 될 거예요.